말씀의 제목은 자주장사 루디아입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자두장사 아닙니다. 자주장사 루디아입니다. 부제로는 작은 일에 충성하라 되어 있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라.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은 각양 각종의 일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은 그 일을 통해 행복해 하고요. 어떤 일은 그 일을 통해서 고통을 겪으며 신음하기도 합니다. 본문은 한 사람이 나오는데 장사꾼이었어요. 자주장사라고 칭해지는 사람입니다. 자주색 옷감이나 천을 염료해서 팔거나 염색하는 일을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을 자주장사라고 합니다. 자주색 저기 보이지요? 예, 자주색, 예, 보라색이라고도 하는데 이 자주색은 원래 왕이나 귀족들이 사용했던 옷감을 예, 말하는데요. 그 자주장사니까 돈을 벌었을까요? 못 벌었을까요? 벌었습니다. 왜 비싸니까 귀하는 건데 귀족들은 예, 또 돈 비싼 사람들은 저런 거 사면서 깎을까요? 안 깎을까요? 잘 안 깎아요. 더 비쌀수록 돈이 돼요. 그래서 예전에 예, 현대백화점인지 롯데백화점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백화점에 실수로 예, 실수로 예, 어떤 옷을 팔았는데 예, 실수로 구백구십구만 원. 근데 그게 진짜 구백구십구만 원인 줄 알고 동나게 다 팔렸대요. 원래는 구십구만 원짜리야. 지금 이 칸이 너무 실감이 안 나나 봐요. 다시 할게요. 그러면 구십구만 원이라고 썼어요. 근데 다 팔렸대. 원래는 구만 구천 원짜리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 백화점에서 실수했습니다. 구, 그 사간 사람은 또 오시면 그 십만 원 안 되잖아요. 환불해 주겠습니다 하고 한 구십만 원 환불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써붙였는데 아무도 찾아 안 오더래.
자존심 상했어.
어, 자존심 상해가지고. 난 비싼 거 샀는데 그리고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비싼 거 산 사람들은 이, 야, 그거 가지고 문제를 삼지 않아요. <laughs> 자주색 장사, 자주색 옷감 사는 사람들은 비싼 옷이고 왕의 색깔이고 귀족들이만 입을 수 있는 색깔이에요. 평민들이 흰색만 입듯이 그런 색깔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 루디아라는 사람이. 이 돈 많이 벌었는데 이 여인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칭찬을 듣게 됐는가를 오늘 보게 되겠습니다. 이 루아디아라는, 에, 루아디아가 루디아라는 사람은 에, 출신지가 어디냐? 두아디라성이에요. 두아디라성. 이 사람의 이름이 루디아가 아니에요. 예, 두아디라 성에서 왔기 때문에 루디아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출신 때문에 불린 이름이고 원래 이름은 유오디아 또는 순두게라고 불려주는 사람이 슬쩍 등장. 성경을 신약을 좀 읽어본 사람 알 거예요. 유오디아라 하거나 또 순두게라고 불리는 사람이 원래 이름일 거라 추측이 돼. 본명이 아직 등장을 안 했어요. 실제로. 이 사람이 그냥 다시 여러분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면 여러분이 자해에서 시집왔으면 자해댁, 그래서 하동에서 시집은 하동댁 <laughs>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 이름은 두아디라 성에서 온 두아, 두아디라 댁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디서 시집 왔어요?
고성.
고성댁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성댁. <laughs> 부산에 사서 부산댁. 저기 포항댁도 있네요. 포항댁. <laughs> 그렇게 오늘 이름이 자주장사 포항댁 이런 거예요. <laughs> 예, 출신지 때문에 불린 이름이다 하는 걸 유념해 두면서 말씀을 들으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듯 이름도 추측해야 될 인물이 무슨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는지 기억될 만한 일이 무엇인지 성경에까지 기록이 되었다는 건 대단하죠. 우리가 남은 소망은 마지막 성경 역사책이라고 할 수 있지만 성경이라고 우리가 분류할 수 없다면 마지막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아, 저 동사무소 이름 안 기록돼도 돼요. 생명책에 기록되면 우리는 모든 걸 다 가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멘. 우리 생명책에 꼭 기록이 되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아멘.
루디아는 초대 기독교 시대에 개종한 기독교인이 된 여인입니다. 이 사람을 사도 바울은 주목하여 기록했고요. 성경의 인물로서 하나님께 칭찬받은 인물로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무엇이 그렇게, 그렇게 했느냐. 첫 번째, 루디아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을 존경 또는 공경하는 사람을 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공경하시길 바랍니다. 예, 공경은 뭡니까? 경외 가시, 경외심을 가지고 섬긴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란 뜻은 다른 말로 예배자란 뜻이에요. 예배자. 예배하는 사람은 공경하는 마음을 기본으로 갖고 온다. 예, 예. 우린 유교 기본 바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사를 좀 드렸도 하기 때문에 알죠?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사 드리러 왔다. 지금 구약시대에는 우리 예배를 제사라고 했죠. 자, 제사 드리러 왔네. 지금 밖에서 아주 굴 채취하다가 와가지고 온 몸에 막 진역도 묻고 더럽고 막 이런 냄새 나는데 제사 자리에 와가지고 서 있고 앉아 있겠습니까?
아니요. 깨끗이.
목욕을 깨끗이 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정성스레 엄청 차려갖고 그렇게 하죠.
네.
그거 상식이에요. 제사의 상식. 그렇게 예배는 예배자다 이 말은 뭐냐? 그 사람의 마음을 나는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라 말은 예배자라는 뜻이에요. 예배자.
그래서 제가 차량 운행할 때마다 마음이 슬픈 게 교회에 와야 될 예배자들이 없고 바깥에서 저렇게 다른 일 자기 용무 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laughs> 마음이 안 됐겠나 싶어요. 그래서 마음이 씁쓸했다는 것이죠. 예배자란 뜻이 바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다는 뜻입니다. 이방 종교와 잡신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을 주로 섬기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행동하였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단어로 쓰여진 단어예요. 십사 절 볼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의 말 듣고 있을 때 얼마나 하나님 공경하는 사람인지 이방 여인이에요. 듣도 못한 예수 이름 저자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한자도 못 들어봤어요. 그런데 십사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체가 하나님이에요. 바울의 말을 듣고 있을 때 그 여인이 어때? 마음을 열었어요. 아멘. 아, 하나님이 자기를 공경하는 사람을 각 나라 각 족속 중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자기를 공경하는 줄 알아요. 자기 이름은 모를 뿐이지. 딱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여인의 마음을 열었어요. 그리고 말씀을 청종 듣게 했어요. 여러분, 그냥 지나가는 소리, 우리 바람 소리, 힝! 걔가 이거 그냥 들리니까 듣는 거죠. 들리니까 듣는 거는 에, hear 정도밖에 안 돼. 영어로 hear. 근데 청종은 뭐야? 리스닝이에요. 주의를 기울여서 귀를 당겨가지고 <laughs> 저를 보세요 하면 저 안 보는 사람은 귀 제대로 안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를 보세요. 귀를 당겨가지고 이렇게 쫑긋하며 듣고 있는 거예요. 이걸 청종이라 그래요. 청종하는 이유가 뭘까요? 듣고 행하기 위해서, 듣고 실행하기 위해서 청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을 여신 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왜냐하면 여러분 마음을 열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들으려고 앉아 있는 거예요. 피곤하고 누자고 티비 보면 더 좋죠? <laughs> 가끔 여기서 엿도 먹고 떡도 먹고 단술도 마시고 <laughs> 그러고 싶은데 말씀을 들으려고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말씀을 청종할 수 있도록 마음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 아멘. 네, 그것에 감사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에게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 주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줄 압니다. 아, 말했잖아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할 게 얼마나 큰 은혜라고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네 마음에 주를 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심치 않고 하면 네가 구원을 받으리라 했어요. 신앙 고백 위에 바른 터 위에 내가 내 나라를 건설하겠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신다 했거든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열어주신 복음의 그 메시지 여러분은 모두 받아 생명책에 기록되는 축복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을 열어주셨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듣는 은혜, 결국 듣는 은혜가 깨닫는 은혜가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어주세요. 마음의 문이 열린 사람하고 얘기해야 되지, 마음이 꼭꼭 닫힌 사람한테 백날 두들겨 봐도 문이 안 열려요. 내가 밥 한 그릇 사줄게. 그런데 마음 닫히면 아나 콩! <laughs> 또 뭐라 그래요? 저리 가! 너하고 상종도 하기 싫어! 그러죠. 심지어 저쪽에서 오면 피해갖고 저쪽으로 가죠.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결국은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은혜가. 마리아에게 임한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할 수 있도록 된 거예요. 그 은혜가 임한 거예요. 근데 마리아가 No! 안 됩니다. 처녀인 나한테 예수님을 임신할 건 말이 안 되죠. 거절했으면 어때요? 마리아 이름은 역사책에 나오지도 않아요. 성경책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주여, 제가 무엇이건데 그렇게 했습니까? 하지만 주님 뜻이면 이루어지리다 하고 아멘했지요. 그러니까 그가 이렇게 어? 어머니를 잉태한 자, 어머니를 출산한 자로 세상 사람들이 존경하는 인물에 들어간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 놓은 거 외에는 특별히 한 일이 없어요. 근데 그게 제일 큰 일이라 지금. 그죠? 이 연말 성탄절만 되면 마리아가 <laughs> 이렇게 너무 똑같은 일이 문제지만은 마리아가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반열이 올라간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이 루디아가 성경에 하나님께 칭찬받은 인물로 등장하는 두 번째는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의 사람. 본문에 볼까요? 십오 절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세례의 은혜가 임하도록 선한 영향력을 그가 끼쳤어요. 볼까요? 온 집안인 사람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온 가문이 구원의 은혜가 그 여인을 통해서 임했습니다. 얼마나 가족에게 진실했던지 그가 믿겠다는 하나님을 다른 이견이 없이 다 믿기로 작정하고 세례를 받았다는 점이에요. 봅니까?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 한 명이 받은 거 아니에요. 그 집이 다 가문이 받았는데 자주색 옷감은 혼자 천 펼치놓고 칠하고 물들이고 빨고 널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양이 많아요. 장, 채소 장사하려 그러면 십여 명은 있어야 돼. 집에 일하는 사람이. 장사하려 그러면요.
오늘날 중국 영화나 우리나라 영화에 방주지, 방주. 여자 방주 역할하는 거야. 장사, 대상, 장사꾼의 우두머리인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 지금 이 여자의 파워가 선한 영향력이 그만큼 그 가문의 그 집의 식솔들에게 말 한마디면 파워가 있는 거예요. 그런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온 가문이 그로 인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다고요? 그가 진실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 영향력을 주는 거지. 폭력은, 폭압은 잠깐이에요. 제가 뭐 이런 예를 들어서 그렇지만은, 응? 폭군의 아빠가 있었어요. 폭군 아빠가. 너희 놈 쉽게 말 안 들으면 혼내준다. 회초리 때린다. 그거는 언제까지예요? 이십 살까지라. <laughs> 스무 살 지나면 힘이 더 세죠. 그래갖고 아, 내가 힘 길러지만 보자. <laughs> 아들이 그런다니까요. 순종으로 사랑으로 참다운 훈육이 진실해. 아, 아빠가 날 위해서 이렇게, 응? 저렇게 매도 들고 그랬다는 거. 그렇게 깨달아져야 그게 되는 건데, 안 깨달아주고 그냥 사, 자기 아빠, 아빠가 어디 스트레스 받고 와서 나한테 푸는 거지. 그러면 되겠냐고요. 안 되죠. 선한 영향력이 뭐냐 하면 그게 주인이, 주인이고 뭐 어떤지 그것까지는 아직 표현 안 나오지만은 이 집에 말한 게 영향력을 끼치려면 정말 진실되게 사람, 사람을 대했다는 거가 되겠죠. 예? 여러분이 한 명한테도 영향력 미치기 힘들잖아요. 두 명한테도 영향 미치고, 어, 이렇게 해도 내가 너 진짜 말 안 들으면 밥 안 줘. 한 명한테 영향을 주고 있어. 근데 그게 말 안 들으면 그게 말, 밥을 통하여 이 사람 말 잘 듣게 하고 또 말 잘 듣는 통하여 건강하게 하고 안 아프게 하려고 하는 게 본질이고 잘 되게 하려는 본질이라면 나중에 통한다는 거예요, 그게. 근데 그게 아니고 오로지 그냥 <laughs> 밥을 통하여 통제하려고 하면 그게 사랑이 아니죠. 선한 영향력의 사람은 뭐냐? 그가 모범적인 그 집의 가문의 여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모범적이다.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은 어디까지입니까? 가족입니까? 친지입니까? 이웃입니까? 나부터 시작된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아는 여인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자기가 은혜 받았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신 걸 체험했어요. 너무나 기뻤어요. 내가 이 좋은 거 내 혼자 간직하리라! 혼자 딱 가지고만 있어요. 우리 속담에 뭐가 있어요? 고인물은 썩는다. 자기만 좋다고 자기만 챙기면 처음엔 좋을 것 같은데 그건 가만히 묻어둔 한 달란트하고 똑같은 거예요. 묻어두면 좀이나 동록이 쓸어버리는 거예요.
나부터 시작된 은혜는 반드시 흘려보낼 때 그것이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인가요? 거기서도 나오죠. 자기가 받은 부나 재물이나 능력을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베풀라는 거죠. 은혜를 나누면 풍족해지는 겁니다. 진정한 사랑의 전파자, 자기가 받은 은혜, 공짜로 받았지만 진리를 알게 됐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오셨다는 그 진리를 하나님이 마음 문을 열어줘서 깨닫게 되니까 어, 이 진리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하고 자기 집에 가서 제일 먼저 만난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자기 집 식솔들한테 다 얘기했더니 어 그래요, 당신이 믿는 그 깨달음 나도 그 믿음 나도 갖고 싶습니다 하고 세례를 다 받는 거예요. 세례. 세례 받는 거 어려워요. 그 쉬울 것 같아도 어렵더라고요. 왜? 제가 군대에서 예, 군종병은 아니지만 군종병처럼 하다 보니까 예, 신임 예, 후임병 들어오면 제가 내과로 다 들고 와서 사형 읽어주고 전도했다 그랬죠? 그래 했습니다. 근데 제가 무서우니까 이제 그때는 군대는 계급이 깡패니까 제가 무서우니까 믿는 척 하는 애들도 있었어요. 믿는 척 하는 애들도. 그래서 세례를 이제 예, 연중에 일 년에 한두 번 하는데 세례 받을 사람 하면 다 듭니다. 그래요. 어 그래 같이 가자 하고 내가 잘해줍니다. 이제 맛있는 거 사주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세례 받는다는데 어떤 애가 세례 받으러 가자 그러니까 신, 신, 그때는 상병. 제가 신상병님 왜? 저는 좀 요번에는 세례 받지 않고 싶습니다. 다음에 받으면 안 될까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잘하더니 그걸 왜 그러냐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좀 그래요. 자꾸 그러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laughs> 세례 받는 거 쉬울 것 같아도 마음에 감동이 와야 되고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데 그게 사탄 마귀가 미묘한데 와가지고 다음에 하라 그래, 다음에 하라 그래, 안 받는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제가 그걸 눈앞에서 봤기 때문에 그 위에 그, 그 한 사오십 명, 대대 전체 한 사오백 명 되는데 거기서 한 사오십 명 세례 받는 다 데리고 인솔에 가는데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 우리 부대, 우리 소대가 한 명이 그래 받는다 하더니 안 받는다 하니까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갔다 왔으면. 여러분, 선한 영향력은 진정한 사랑의 전파자인데 이 사람은 보니까 그와 그 집이 다 너 잘 보세요. 다 세례를 받고 한 명 빼고 세례를 받았다 안 적혔고 다 받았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여러분 백 퍼센트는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야, 한 명도 빠짐없이 받았다는 거잖아요. 아니, 세례 안 받으면 저 여인이 날 쫓아내겠지. 이런 거 아니에요. 진심이 통했다는 거예요. 진심이. 아, 이게 선한 영향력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그 여인 자주장사 루디아 두아디라 땡. <laughs> 이 여인은 환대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환대. 즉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는데 어? 어떻게 베풀었냐? 십오 절 그리고 사십 절 나옵니다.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그 뒤에는 공짜로 이 단어가 있는 거예요. 강권하여 강제로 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아, 여러분 즉시 자기가 세례받고 나니까 그렇게 게 없어요. 내가 하나님한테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 됐다는 기쁨 때문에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을 너무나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이해를 돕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해를 돕게. 응? 여러분이 여러분의 이름만 적어내면 어떤 사람이 억을 준다 그랬어요. 억을. 일억을 준다 그랬어요. 그래 이름 적어내, 여러분 이름 못 적어내죠. 한글 모르는 사람은. 그 대신 적어줘서 일억 받았어요. 기뻐요, 안 기뻐요? 그리고 그 사람 밥 한 그릇 사주고 싶죠? <laughs> 백 그릇 사주겠죠, 그죠? 그런 그 감정인 거예요, 지금. 나 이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살다가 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살다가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걸 알게 됐어요. 너무 기쁘니까 천국 갈 기쁨에 자기 집에 와서 밥그릇 좀 축내는 거 아무 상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환대를 하는 겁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초대했습니다. 올바른 신앙인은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사십 절에도 볼까요? 지금 중간 내용 빼도 바울과 실라가 애꿎게 잡혀가지고 감옥 갔어요. 감옥 갔는데 감옥 가다 나온 사람 몰골이 어떻게 해요? 초췌하겠죠. 거의 초죽음이에요. 응? 그래서 어쨌든 나왔는데 예, 죄도 안 졌는데 매도 맞고 나왔어요. 그런데 몸을 보양해야 되는데 사십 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있겠죠. 아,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리라. 다른 형제들도 그 집에서 들어와서 유하고 기다릴 정도로 그 집도 넓었다는 뜻도 되지만은 여러분 어쨌든 다른 사람의 어쨌든 고소에 어딘 잡혀가가지고 두 명은 옥고를 치르고 나왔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 집에 들어가면 색안경 써서 볼까요, 안 볼까요? 싫든 좋든 무죄라 해도 그런 안경을 쓰고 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쳐다보는데 이 사람은 신경 안 쓰고 자기 집으로 데려와서 유하게 하고 몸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환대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에요. 십오 절도 우리는 기억해야 돼. 강권하여 진심이 담긴 권유가 있다는 그걸 강권이라고 합니다. 강제로 권한다. 힘을 써서 권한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지만 이 성경의 사도행전 십육 장에 사용된 강권하여라는 단어는 진심을 담아서 권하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주지 않으면 안 되어서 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지금 바울이 세례를 베풀고 예수 믿게 했는데 그죠? 그럼 주 믿는 자죠. 그걸 당연히 알죠. 그 말을 그대로 이용할 줄 아는 사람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편의를 제공하고 숙식을 제공하고 옷 고치는 후에 간곳 갈, 갈 곳 없는 사람도 불러서 남의 눈치 안 보고 불러가지고 챙겨주고 매맞은 자리 씻겨주고 닦아주고 약 발라주고 하는 거예요. 어디서 느꼈죠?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처럼 느껴져요. 어떨 때? 말씀이 들어갈 때. 그래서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입니까? 제사장입니까? 레위인입니까? 사마리아인입니까? 처음에는 사마리아인이죠. 그냥 선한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입니까? 선한 사마리아인 된 이유가 뭡니까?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자기 예? 짐승에 태워가지고 데려가가지고 상처난 거, 찢긴 거, 찢어진 거 어? 보듬어주고 약 발라주고 낫게 하고 심지어 부비가 더 들면 책임져 주겠다 하는 채비까지 다 맡겨주고 가잖아요. 그게 선한 사마리아. 진정한 그 사람의 이웃이 선한 사마리아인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진정한 이웃이 누굴까요? 예수 안 믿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말하는 사람이 진정한 이웃인 거예요. 그 사람이 진정한 선한 사마리아인이고 환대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받은 은혜 베푸는 사람, 환대할 줄 아는 사람이죠. 남의 눈 의식한다면 못합니다. 장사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눈밖에, 그 지역 사는 사람들의 눈밖에 나면 장사하겠어요? 못합니다. 저 사람이 이방 이상한 걸 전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도와주고 있네? 에이, 상종 못할 사람인데? 이러면 장사 못해요. 하지만 그게 두려운 게 아니에요. 이 여인은 그런 걸 넘어서서 환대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바울의 기록을 통해서, 칭찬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칭찬하고 있는 줄 압니다. 결론입니다. 쉬워 보이는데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루디아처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니 실천하는 신앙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께만 기억되어도 좋은 일이겠지만은 성경까지 기록되는 기쁨과 영광을 이 루디아 댁은 얻었어요.
루디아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공경했지요. 기독인을 대접하다가 세상 사람 눈밖에 날 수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그들을 접대했습니다. 온 가족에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전하는 좋은 사랑의 전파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섬겼습니다. 그 받은 사랑을 나눌 줄 알았으며 환대로 되갚을 줄도 알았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예하라는 축복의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주장사는 큰 일 아닙니다. 명예, 명예를 느끼는 일도 아니죠. 그 일을 통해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과 그 사람을 자주장사는 루디아는 섬겼던 것이죠. 지금 보잘것없는 일을 하고 있으신가 우리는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괜찮습니다. 그 일에 충성을 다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루디아처럼 공경하는 마음을 잃지 않으면 깨닫는 은혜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자주장사 루디아는 작은 일에 충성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을 때 쫑긋 귀를 세고 청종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먼저 순종하느냐의 차이예요. 똑같이 자주장사 루디아는 뒤늦게 복음을 들었지만 청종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들은 말씀 기쁨의 감격을 전달했다는 거예요. 또 전달해서 끝난 것도 아니고 자기에게 말씀을 전해준 자에게 다시 되돌려주는 은혜를 갚을 줄 아는 사람이 됐대요. 은혜 갚은 까치가 좋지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잘 흘려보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주님의 사람들로 거듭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의 기쁨이 이웃에게 잘 전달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